어제 새벽 갑작스러운 사망 소식으로 모두를 충격에 빠뜨리게 했던 고 박용하 씨. 한순간에 고인이 되어버린 그의 소식에 많은 이들은 비통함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평소 사람 좋기로 유명했던 고인의 빈소에는 늦은 밤까지 발걸음이 끊이지 않았는데요. 눈물로 함께했던 빈소의 모습 담아왔습니다. 갑작스러운 죽음을 선택한 고 박용하. 그의 죽음에 많은 이들이 놀란 마음을 어쩔 줄 몰라 했는데요. 서울의 한 병원에 마련된 그의 빈소에는 지인들의 발걸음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침통한 표정으로 빈소에 들어서는 고주원. 허망한 마음을 감출 길이 없는데요. 평소 돈독한 사이를 유지해온 장신영 역시 고인의 죽음이 믿기지 않는 듯 애써 흐르는 눈물을 참아봅니다. 이어 박용하의 일본 활동에 큰 힘이 된 신승훈이 빈소를 찾아 애도의 뜻을 표했는데요. 흐르는 눈물에 발걸음을 떼지 못하는 최은주. 충격적인 소식에 몸을 주체하지 못한 그녀는 지인들의 부축을 받으며 빈소를 찾았습니다. 박용하와 함께 드라마에 출연하며 호흡을 맞춘 이주현, 급한 발걸음을 옮기는데요. 고인과 절친했던 스타일리스트 정윤기는 김성일과 함께 빈소를 찾아 오열했습니다. 차세대 한류 스타 김범 역시 한걸음에 달려와 고인의 넋을 위로했는데요. 김규리는 금방이라도 눈물이 흐를 듯 슬픔을 억누른 채 애도를 표했습니다. 애통한 표정으로 들어선 리는 거미와 함께 조문 행렬에 동참했는데요. 지친 표정의 이연희도 고인의 넋을 기렸습니다. 늦은 밤에도 고인의 죽음을 슬퍼하는 많은 이들의 발걸음이 이어졌는데요.
션이 침통한 표정으로 빈소에 들어섰습니다. 이어 고인과 함께 드라마 러빙유에 출연했던 김지훈이 모습을 보였는데요. 김보성은 선글라스로 표정을 감춘 채 고인의 넋을 기렸습니다. 비보를 듣고 한걸음에 달려온 김창렬, 손지창 역시 입을 굳게 다문 채 조문에 동참했습니다. 안타까운 마음을 감추지 못하는 오지호. 그의 괴로움은 이루 말할 수 없었는데요. 드라마 겨울연가에 함께 출연하며 한류 초기부터 지금까지 고인과 함께 큰 인기를 누려온 배용준. 고 박용하와 함께 한류를 이끌어온 배용준은 검은색 수트와 검은색 안경을 착용한 채 다소 야윈 모습으로 빈소를 찾았는데요. 침통한 그의 표정에서 큰 슬픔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배용준은 드라마 겨울연가에서 박용하, 추재우와 호흡을 맞추며 일본에서 최고의 인기를 누리며 한류를 이끌어가는 절친한 동료이자 선배로 오랜 시간을 함께했는데요. 일본 활동에 치중하며 좀처럼 공식적인 활동 외에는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던 배용준. 그가 박용하의 빈소에 들어서자 수많은 취재진이 몰려들어 눈길을 끌었는데요. 배용준은 2시간여의 조문 후 실의에 빠진 표정으로 자리를 떠났습니다. 홍석천은 고인의 죽음에 애통함을 감추지 못했는데요. 슬픔에 눈물을 주체하지 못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장혁 역시 고인을 잃은 슬픔에 상기된 표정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세븐은 충격에서 헤어나오지 못한 채 빈소를 향했는데요. 이어 연인 박한별도 빈소를 찾아 고인의 넋을 기렸습니다.
비보를 듣고 한걸음에 달려온 차태현과 김종국. 김종국은 슬픔에 떨군 고개를 들지 못했는데요. 한류 스타로서 동갑내기 친구로서 특별한 우정을 자랑했던 원빈. 친구의 죽음이 믿기지 않는 듯 붉어진 눈시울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김민종은 재차 빈소를 찾아 고인을 잃은 슬픔을 함께했는데요. 고인과 차기작을 함께 하기로 했던 윤은혜. 믿을 수 없는 현실에 애써 담담한 표정을 지어 보였습니다. 이정진은 이루 말할 수 없는 슬픔에 얼굴에서 표정을 지웠는데요. 이루 역시 고인을 잃은 슬픔에 눈물을 참지 못했습니다. 힘없는 발걸음으로 빈소를 찾은 박시연은 눈물로 애통한 마음을 표했는데요. 흐르는 눈물을 주체하지 못하는 그녀에게서 슬픔이 느껴졌습니다. 고인을 만나러 가는 무거운 발걸음의 이범수도 그 슬픔을 감추지 못했는데요. 평소 사람을 잘 챙기기로 유명한 박용하. 그의 갑작스러운 죽음에 슬픈 마음을 감추지 못한 많은 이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고 있는데요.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